안녕하세요. 콩케 02년 콩케였던 것 같은데 몇 년식인지는 나중에 올릴게요. 콩케 400이고요. 02년 콩케 400 금콩이라고 하죠. 충주 앵글러님 거고요. 세척 정정비, 청소, 부싱, 베어링으로 교체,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증상이나 이런 건 없었나 봐요. 일단은 제가 느끼는 대로만 먼저 촬영을 할게요. 허당 느낌이 있고요. 릴링감이 좀 무거워요. 여기도 좀 허당이 있고 관리를 안 한 지가 오래됐나 봐요. 그리고 릴링감이 원래보다 조금 무거운 것 같아요. 어딘가 고착이 좀 있는 것 같고요. 이전에 자가수리는 여러 번 했겠죠, 물론. 네, 안 했을 수는 없고, 오염은 무진장 많고요. 오염이 윤활, 구리스나 이런 걸 다 잡아먹었어요. 꼭 샤워기 세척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. 레버라인도 진동이 조금 있고요. 물고임 현상보다는 부식이 조금 있는 것 같고요. 유난히 묵직하지? 이쪽에 뭔가 있나 봐요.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과하게 끈적거려요. 예. 이유는 알 수는 없고요. 나중에 확인해 볼게요. 클러치는 석회 때문에 약간 불편한 점이 있고요. 클러치 패드는 생각보다 나이가 있는데 마모가 조금 덜하네요. 원래 이 정도면 이게 심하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갈려야 되는데 갈리긴 갈렸어요, 분명히. 근데 그래도 관리가 잘 됐어요. 나쁜 습관이 없나 봐요. 이거를 이쪽에서 위아래로 눌러야 되는데 우리가 쓰다 보면 느낌상 위아래가 아니라 약간 엇비슷하게 누르거든요. 이 끄트머리를 누르다 보면 이쪽이 빨리 갈리는데 좋은 습관으로 이 끝에서 정확하게 눌러주시나 봐요. 지금 어떻게 사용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습관대로 클러치는 사용을 해 주시고요. 오염은 좀 많으니 샤워기 세척 좀 하시고 건조만, 구리스나 이런 거보다는 건조만 해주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. 네, 시작합니다.